프로야구의 시작과 끝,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베이스볼 윤태진입니다. 오늘은 조성원 해설위원, 케이비에스 김도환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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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현재 잔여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개 구장에서만 경기가 열렸는데요. 어, 일 승의 가치가 그 어느 때보다 값진 시기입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팀이 귀중한 승리를 챙겼을지 구월 십칠일 목요일 아이러브베이스볼이 선정한 첫 번째 매치업은 케이티와 기아의 광주 경기입니다. 상대로 오늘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마지막 맞대결이었는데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네요. 플레이볼 아이러브베이스볼에서 오늘 실수를 줄이는 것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짚었는데 육 회 기아의 미스플레이에 오늘 승부가 좀 갈렸다고 봐야겠죠.
저 일 대 일로 굉장히 팽
한 점이 있었는데요. 자, 오늘 케이티 연패를 끄는 것도 기쁘지만요. 선발 엄상백 선수도 활약을 해줬고 여기에 또 위기 상황마다 등판한 구원진이 잘 버텨줬습니다. 뭐 조범현 감독 오늘 경기에서 일 승 이상의 의미를 얻었을 것 같아요.
남은 시즌을 젊은 투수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자, 케이티의 성장세 뭐 역시 다음 시즌을 정말 기대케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로 두 팀의 상대 전적 구 승 칠 패, 기아가 우위를 점하면서 두 팀의 맞대결이 끝났는데요. 하지만 칠월 이후 기아전 칠 승 일 패를 기록한 케이티입니다. 다음 시즌 두 팀의 맞대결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다음은 잠실로 가보겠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멀어 보였던 롯데와 두산이죠. 하지만 현재 위치는 사 위와 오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가을에 또 만날지도 모를 두 팀의 맞대결이네요. 잠실에서 확인하시죠. 보내고 있던 두산이었는데요. 오늘은 한 달여 만에 십 점 이상을 내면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오늘 두산 타선이 선발 전원 안타를 기록했는데요. 그 중심에 홍성흔 선수가 있었어요.
네, 오늘 홍성흔 선수 정말 대단한 활약을 했고,
홈런으로 그동안의 마음고생을 훌훌 털어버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오늘 두산 마운드를 책임진 선발 이현호 선수 데뷔 후 최고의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현호 선수.
선수를 빛나게 만들었네요. 자, 오늘 경가, 오늘 전까지요. 구월 롯데는 상승세였고 두산은 하락세였는데요. 오늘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두산이 완승을 거두면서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선두를 맹추격하고 있는 엔씨와 오 위에 두 경기 반차로 벌어진 한화인데요. 두 베테랑 투수죠. 배영수, 손민한 선수가 나섰습니다. 대전 경기 확인하시죠. 화력, 한화 마운드가 감당해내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었습니다. 오늘 사 회가 승부처였는데요. 뭐 상대팀 입장에서는 엔씨의 클린업 트리오 공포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엔씨의 백 타점
홍대갈 트리오와 <laughs> 비교했을 때, 네, 나이트 트리오의 위력 어느 정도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모두 정말 대단.
들으셔야 되는데
조대 홍갈에서 뭐 스마트하다고 했는데 거기서 뭐 어떤 것들을 좀 맡으셨는지.
저는 뭐 저는 조연을 맡았죠. 저는 이제 엑스트라였고.
윤태진 선수한테 홈런을 쳤던 그 타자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요, 일 승의 중요성, 사실 엔씨보다는 한화에게 더 컸었는데요. 이 회와 육 회 두 번의 무사 일, 이 루 찬스가 있었는데 허무하게 좀 날아갔죠.
아, 그렇죠. 제가 <laughs>
이제 잔여 경기에서 한 경기 한 경기 패하며 오 강 싸움에서 멀어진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제 연패보다는 연승이 절실한 한화인데 오늘 경기 결과는 좀 아쉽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 승리로 엔씨는 오 연승, 한화는 연패에 빠졌습니다. 계속해서 재치 있는 입담으로 그라운드 위 숨은 일 인치의 재미를 찾는 분이죠. 개그맨 김환기 씨의 목소리로 미스앤나이스 함께 하시죠. 한 시간 늦게 시작된 오늘 경기인데요. 삼성이 일 회부터 사 회까지 매이닝 득점에 성공하면서 화끈한 타격을 자랑했습니다. 승부처는 기선제압에 성공한 일 회였어요.
네, 구자욱 박해민 선수 이야기를 안 할 수.
이천십이 년 이후 삼 년 만에 팔십 승을 달성한 팀이 됐습니다. 어, 한편 삼성 이승엽 선수가 옆구리 부상으로 남은 정규 시즌을 뛰지 못하게 되는데요. 부디 빠른 회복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오 위 경쟁 중인 팀들이 모두 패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각 구장 승부를 가른 결정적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삼루와 이 루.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이 담긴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비에스엔 홈페이지 아이러브베이스볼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신청곡을 오늘의 영상과 함께 보내드리는데요. 선정되신 분께는 프로야구 전 경기를 티비에서 볼 수 있는 티빙 스틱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은 아이러브베이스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이디 구 케이제이와이 사칠칠구 님이 오늘 교환학생으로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 친구들을 데리고 야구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시원한 맥주와 맛있는 치킨, 열정적인 응원까지 외국엔 없는 한국 야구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오겠습니다. 라면서 에일리의 보여줄게 신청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함께 감상하시고요. 아이러브베이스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한 조성환 해설위원, 케이비에스 김도환 기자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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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내일 가장 빠른 야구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시작과 끝은 I love baseball.
내가 사준 향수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